오늘은 오상원의 유예, 유예라는 작품의 결말 부분, 처형 집행 명령에 의해 그가 처형당하는 장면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사실 이 유예라고 하는 작품이 출제가 되지 않는다면, 되지 않았다면 뭐 그때는 뭐 어쩔 수가 없는 거고, 만약에 이 유예라는 작품이 출제가 됐다면 이 결말 부분은 무조건 나온다라고 봐야 될 거예요. 이 결말 부분이 나오지 않으면 이 유예라는 작품을 출제할 의미가 없어진다. 그만큼 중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작품은 전쟁, 육이오죠. 전쟁의 체험을 통해 전쟁의 참혹함과 죽음의 공포를 생생하게 그려낸 전후 소설입니다. 총살을 앞둔 국군 소대장의 죽음 직전에 주어지는 한 시간이라고 하는 유예의 시간, 그러니까 이 유예라고 하는 건 delay, 시간을 미루는 거죠. 에 떠오른 여러 가지 상념들을 시간 순서에 따른 사건 전개보다는 역순행에 왔다리 갔다리. 자, 일 인칭과 삼 인칭 시점을 교차하면서 의식의 흐름이라는 새로운 형식을 통해 극한 상황에서 작용하는 인간의 심리 상태를 조명하여 전쟁의 비극성과 무의미성을 드러내고 있다. <laughs> 문장을 좀 길게 했어요. 쓸데없이. 자, 전쟁의 비극성과 무의미성, 이게 주제겠죠? 이게 주제고, 다음에 소재는 한 시간의 유예 시간에 떠오른 상념들, 요게 이제는 중심 소재가 될 것이고요. 구성은 그렇죠. 시간적 순서에 따른 사건 전개가 아니라는 거죠. 그러면서 또 하나의 서술 방식은 일 인칭과 삼 인칭 시점을 교차한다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의 특징이 의식의 흐름 수법이 사용되고 있다는 거죠. 중심 내용은, 중심 내용은 극한 상황에서 작용하는 인간의 심리 상태. 이게 중심 내용이고, 주제는 전쟁의 비극성과 무의미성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하나의 문장에 막 이것저것 요소들을 다 넣다 보니까 <laughs> 문장이 비문법이 되어버렸어요. 이렇게 비문이 되어버렸는데, 아무튼 간에 이렇게 특징과 중심 내용과 소재, 주제까지 간단하게 살펴보았습니다. 본부에서 몇 마디 주고받은 다음 준비 완료 보고와 무엇을 준비하는데, 그렇지, 총살, 처형이죠. 집행명령이 뒤이어 떨어졌다. 한마디로 처형, 총살 명령이 떨어진 거죠. 눈이 한 박 쌓인 흰 둑길이다. 이때 말하는 이 흰 둑길, 이 흰 둑길은 어찌 본다면 인물인 그가 죽는 죽음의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오, 이 뚝길, 몇 사람이나 이 뚝길을 걸었을 것인가? 자, 이 죽음의 공간을 여러 사람이 걸었다는 얘기지. 자, 그럼 왜 걸었을까? 그건 자기 자신처럼 처형을 당하는 이가 많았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훤칠이 트인 벌판 너머로 마주선 언덕, 흰 눈이다. 이 흰 눈은 결국 인물을 포함하고 있는, 인물을 감싸고 있는 일종의 현실이죠. 어떤 현실? 비정하고 비극적인 현실. But 그러나 가슴이 탁 트이는 것 같대요. 왜? 이게 죽는 게 어, 어, 왜, 왜 죽느냐를 봐야 되는 거야. 그랬더니 자신의 신념과 아이덴티티를 지키려다가 죽는 거니까 인물의 입장에서는 가슴이 탁 트이는 거예요. 그처럼 가고 싶어 하던 길, 어떤 길, 죽음의 길, 어떤 길, 신념의 길이니 유감은 없을 거요 라고 얘기한단 말이야. 자, 그러니까 너 가고 싶은 거 가는 거잖아. 그러니까 너 불만 없지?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자, 이건 북한군 장교의 얘기일 텐데 이런 나가 처한, 그가 처한 죽음의 상황을 일종의 반어적으로 드러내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걸음마다 흰 눈 위에 발자국이 따른다. 한 걸음, 한 걸음, 두 걸음 정확히 걸어야 한다. 사수 준비! 총탄 재는 소리가 바람처럼 차갑다. 자, 소리가 차갑대요. 청각적 심상을 촉각적 심상으로 돌리면서 전쟁의 비정함을 드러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공감각적 심상이죠. 청각을 촉각으로. 눈앞에는 흰 눈뿐 아무것도 없다. 이젠 모든 것은 끝난다. 끝나는 그 순간까지. 자, 여기서 의지가 나오죠. 그죠? 끝나는 그 순간까지 정확히 나를 끝맺어야 한다. 끝나는 일 초 일각까지. 일각이라는 것은 아주 짧은 시간이에요. 나를, 무엇? 일 인칭 나를, 내면 심리죠. 자기를 잊어서는 안 된다. 자, 이 두 개 결국 묶어버리면 뭡니까? 그렇죠. 인간으로서 자신의 존재를 잊지 않으려는 태도고요. 비굴해지거나 불의와 타협하지 않으려는 태도로서 실존주의적 경향이 드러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걸음걸이는 그의 의지, 잠깐 잠깐 이번엔 또 누가 나왔어? 그렇지, 그가 나왔죠? 다시 삼 인칭이에요. 왜? 걸음걸이 외양 묘사거든요. 정확했다. 결국 뭡니까? 역시 마찬가지로 자신의 존재를 잊지 않으려는 태도로 실존주의적 경향이 보여진다. 아무리 한 걸음 한 걸음 다가가는 걸음걸이가 죽음에 접근하여 가는 마지막 길일지라도 결코 허투른, 불안한, 절망적인 것일 수는 없었다. 흰 눈, 그 속을 걷고 있다. 훤칠이 트인 벌판 너머로 마주선 언덕, 흰 눈이다.
연발하는 총성 빠방! But 그런데 마치 외부 세계의 뭐처럼 느껴져? 잡음처럼 느껴져. 그러니까 죽음이라든가 전쟁이 의미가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없는 거야 라고 하면서 요 구절은 어찌 본다면은 전쟁? 그건 잡음과 같은 거야 라고 하는 전쟁에 대한 작가의 인식이 드러나고 있다라고 보면 돼요. 아니, 아무것도 아닌 것이다. 자, 한마디로 말해서 뭐예요? 전쟁의 무의미함이고요. 이건 역으로 생명을 무가치한 것으로 받아들이는 현실에 대한 비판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는 흰 눈 속을 그대로 한 걸음 한 걸음 정확하게 걸어가고 있었다. 잠깐 잠깐 잠깐. 자, 여기서 우리는 이걸 체크해야 돼요. 지금 뭐였어요? 총이 첫 빵 했어요. 그러면 나는 그는 총을 맞았어, 안 맞았어? 맞았어. 맞았는데 그대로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고 있대요. 이게 말이야 방구야. 그러니까 오타까지 나잖아. 걸어가고 있죠. 자, 이거는 말이 안 되는 소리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결국 뭐야? 객관적 사실이라기보다는 의식적 상황, 의식 속에 있는 상황이라고 봐야 되는 거야. 무슨 로보캅도 아니고 총 맞아가지고 그냥 걸어간다는 게 말이 돼? 눈 속에 부서지는 발자국 소리가 어렴풋이 들려온다. 두런두런 이야기 소리가 난다. 누군가가 뒤통수를 잡아 일으키는 것 같다. 이거는 결국 뭐야? 확인하고 있는 거야. 총 맞았네, 쓰러졌네, 죽었나 살았나 확인해보자 라고 하는 그의 죽음을 확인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기억이 뭐야? 이렇게 할게요. 뒤허리에 충격을 느꼈다. 아니, 아무것도 아니다. 아무것도 아닌 것이다. 자, 아니, 아무것도 아니다. 아니, 아무것도 아니다. 아무것도 아닌 것이다. 자꾸 구절 반복하고 있습니다. 그죠? 이렇게 구절 반복함으로써 전쟁 상황에서 인간 가치의 무의미함을 강조하고 있다. 또는 인간 전쟁의 무의미함을 강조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흰 눈이 회색빛으로 흩어지다가 점점 어두워간다. 이거 뭐예요? 그렇죠. 그의 의식이 사라지는 거죠. 즉 죽음의 상황을 시각적으로 드러내는 것이고 시나리오를 쓴다면 페이드 아웃이 될 거예요. 모든 것은 끝난 것이다. 놈들은 멋쩍게 총을 거꾸로 둘러매고 본부로 돌아들 갈 테지 갈 테지. 눈을 털고 추위에 손을 비벼가며 갈 것이다. 몇 분 후면은 말아 피우고 기지개를 할 것이다. 전부 다 뭐예요? 그죠? 미래형 서술이죠. 왜 미래형 서술일까요? 총 맞았잖아. 어떻게 봐? 못 보지. 즉 뭐야? 상상 속의 사실이라는 거예요. 누가 죽었건 지나고 남은 아무것도 아니다. 모두가 평범한 것이다. 그래서 전쟁은 비정한 것이야. 의식이 점점 그로부터 어두워갔다. 그로부터 어두워갔다는 건 죽어가는 거야. 근데 죽어가면서 흰 눈 위에서 햇볕이 따스히 눈 위에 부서진대. 잠깐 잠깐. 햇볕이 따스히 부서진대요. 한마디로 말해서 자, 피 흘리고 죽어가는 나와 대비를 하는 자연물을 통해 전쟁의 비극성을 더욱 심화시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는 오늘 오상원의 유예 결말 부분에 대한 본문 풀이를 봤습니다. 자, 마무리하는 관점에서 우리가 몇 가지 확인할 것만, 주의 깊게 확인할 것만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죽음에 대한 두 가지 인식이에요. 자, 선임하사는 죽음이라고 하는 것 또는 인간이라고 하는 걸 이렇게 얘기해요. 역사란 인간이 인간을 학살해온 기록이다. 사람이란 별게 아니라 싸우다가 곧 쓰러지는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이것은 이 선임하사가 인간을 어떻게 인간의 생명을 도구적 관점에서 바라보고 있다. 수단, 도구로서의 관점에서 바라보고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거예요. 자, 이러한 관점은 북한군 장교도 역시 마찬가지고요. 그 다음에 나도 마찬가지예요. 자, 여기서 북한군 장교는 워낙에 눈에 확 띄니까 나 봅시다. 나도 이렇게 얘기할 생각을 합니다. 누가 죽었건 지나고 나면 아무것도 아닌 것이다. 나만이 아니라 전에도 똑같이 이렇게 반복된 것이다. 인간은 태어난 본연 그대로 싸우다가 죽는 것, 그것뿐이다 라고 생각했대요. 즉 뭐예요? 죽음은 자, 인간이란 본연 그대로 싸우다가 죽는 것이라는 허무주의적 세계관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면 돼요. 이건 전반부에서. 오케이? 후반부에서 바뀌죠? 인식이. 음. 자, 국군이에요. 국군은 좀 반대적 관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 생명관이에요. 어떤 인간의 존엄성을 강조하는 거죠. 생명체와 도구는 다른 것이다. 내가 한 개 기계나 도구가 아니었다는 것, 하나의 생명체인 인간으로서 살아있었다는 것, 그것이 기쁘다라고 얘기해요. 네. 즉, 나가 발견한 국군 포로는 선임하사와 대비되는 생명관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어떤 거예요? 전쟁이 갖는 비인간성에 대해 비판하면서 자신의 실존을 지키고자 하는 태도를 강하게 드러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나는 자 결국은 좀 전에 봤던 허무주의적 세계관에서 이 국군의 세계관으로 바뀌죠. 이것이 주제의식이라고 볼 수 있어요. 나, 나는 어떻게 바뀝니까? 한 걸음 두 걸음 정확히 걸어야 한다. 끝나는 그 순간까지 정확히 끝을 맺어야 한다. 자기를 잊어서는 안 된다 라고 얘기합니다. 즉 작가의 서술 방향은 선임하사를 통해 전쟁 속에서 이용당하는 도구적 인간의 면모를 비판적 시각에서 그렸다기보다는 직업 군인으로서 지닐 수밖에 없는 삶과 죽음에 대한 허무주의적 태도를 그렸다고 보인다. 자, 이게 무슨 소리냐라고 한다면요. 우리는 두 개의 가치관, 생명관을 봤어요. 자, 선임하사로 대표되고 있는 또는 나의 전반부로 대표되고 있는 허무주의적 세계관이에요.
그 다음에 국군과 나의 후반부로 보고 있는 존엄성을 지키는 세계관이에요. 자, 그럼 우리는 얼핏 봤을 때 일 번은 부정, 버려야 할 것, 이 번은 긍정, 취해야 할 것, 이렇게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또 그렇게 많이들 수업을 합니다. 그리고 시험 문제도 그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보시면 돼요. But 그런데 이걸 조금 더 깊게 들여다본다면, 자, 작가는 이 일 번의 생명관을 무조건 부정적으로만 보고 있지는 않다는 거예요. 왜? 그거는 당대 현실, 어떤 현실, 전쟁이라는 현실 속에서 인간이 그렇게 변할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인간이라는 존재는 결국은 강인한 의지를 가지고 현실을 타개하고 자기 자신을 지키려고 하는 성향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다고 신이 아닌 이상 무조건 그렇게까지 나아갈 수는 없었던 거예요. 이런 점에서 본다면 인간의 어떤 현실적인 측면을 보여준 게 일 번이라고 보고요. 이상적인 측면을 보여준 게 이 번이라고 본다면, 자, 삶과 죽음에 대한 허무주의적 태도 자체를 부정이라고 보기보단 뭐야? 인간 자체를 보여주는데 집중한 것이다. 인간의 어떤 한계점을 보여주는데 집중한 것이다. 이게 바로 뭡니까? 극한 상황 속에서 인간의 실존적인 면모를 보여주는 작품 또는 경향, 이런 걸 우리는 뭐라고 합니까? 실존주의적 경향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이 작품은 이러한 실존주의적 경향을 아주 잘 드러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모든 것은 끝난 것이다. 누가 죽었건 지나고 나면 아무것도 아니다. 평범한 일이다. 자, 이렇게 방금 얘기했죠. 허무주의에 빠져 현실을 도피하려는 태도가 아니라 허무주의에서 길을 찾아 현실의 문제를 극복하려는 태도를 보이는 뭐야? 능동적 허무주의의 입장을 취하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최은자의 오상원 소설 연구라고 하는 논문에서 갈무리하였습니다. 다음에 서술상의 특징이에요. 서술상의 특징은요. 자, 마지막 부분만 잠깐 보겠습니다. 결말 부분. 나가 죽음에 이르는 과정에 대한 얘기를 하면서 흰눈, 회색빛, 어둠으로 제시합니다. 더더군다나 뚜렷했던 주위의 모습이 점차 어두워지다가 햇볕이 눈 위에 부서지는 장면을 통해 인물의 의식이 사라지는 것을 형상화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오늘 오상원의 유예 결말 부분, 처형 집행 명령에 의해 그가 처형당하는 장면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자, 지금까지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